유월 육일 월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 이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일 절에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라고 기록된 부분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받아서 성령을 통해 믿음을 갖게 되었고 그 믿음으로 구원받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이 신령하신 것처럼 우리도 신령하죠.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도 죄와 사망 권세로부터 구별받은 거룩한 성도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온유한 심령을 가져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성령께서 사도 바울의 입을 통하여서 이야기해 주시는 거죠. 비단 갈라디아 교회에만 두, 아, 두고 국한돼서 하는 말이 아니라 초대교회 모든 교회들, 그리고 세월이 흘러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제일교회 성도들에게도 해당되는 말입니다. 온유한 심령으로, 온유한 마음으로. 그래서 우리는 그 온유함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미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던 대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성령의 열매 가운데 온유함이 있죠. 예수님의 성품 가운데 가장 대표적이다라고 할 만한 것이 바로 이 온유함 아니겠습니까? 부드러움 또는 친절함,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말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도 이러한 온유함으로 우리에게 실수한 사람, 잘못한 사람, 또 교회 안에 이단에 빠졌거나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그를 향하여서 책망하고 그를 정죄하고 판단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온유한 마음으로 그를 어떻게 하면 돌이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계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잘 가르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우리 가족들에 대하여서 또 우리 성도들에 대하여서 특별히 나에게 실수를 했거나 분명히 누군가가 잘못을 했다 했을 때 온유한 마음을 갖고 있는가? 온유한 마음은 사랑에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믿음에서 비롯됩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았고 예수님으로부터 온유한 친절함을 경험했고 예수님의 놀라운 부드러운 사랑을 경험했으니 그 사랑을 우리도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쉬는 날, 또 현충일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가족들과 함께 있습니까? 아니면 지인들과 함께 있습니까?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온유함을 보여주실 수 있는, 신령한 성도의 삶을 살아내시는 오늘 우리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의 온유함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지는 잘못된 모습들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온유함으로, 부드러움으로, 친절함으로, 사랑함으로 잘 가르쳐주고 다시 돌이켜 회개하며 용서받을 수 있는 기회를 안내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을 너무나 좋아합니다. 우리도 그 시대적인 조류에 휩쓸려 가지 않게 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예수님의 온유함을 우리가 간직하고 그 온유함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실 때에 신령한 성도인 우리가 서로에 대하여 온유한 심령으로 잘못을 바로잡아주고 자신을 살피며 서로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의 삶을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